아이고 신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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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이고 넘어지겠다. 안녕하세요. 아, 기다리셨어요? <laughs> 저도 기다렸습니다. 오늘은요, 그 유튜브에 밑에 댓글로 도로시라는 분이 그 추억의 팝송을 그 스윗박스라는 그 가수의 노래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근데 들어보니까 저도 옛날에 많이 들었던 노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laughs> 이거 하면 안 돼. 오랜만에 그 옛날 팝송 음악으로 오늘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들어도 노래가 신나더라고요. 옛날 음악이 좋은 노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N N D C 마야 마야 왼쪽 딥 리버스 시 미 한 번 더 마야 왼쪽 N D N D 왼쪽 신 1번부터 일단 1번 오른발부터 3스텝인데 up으로 찍으세요. 오른발 사선 앞에 먼저 up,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을 3개 하는 거예요. 3스텝 1, 2, 3스텝 오른발을 뒤에 찍고 따다 제자리. 왼발도 마찬가지예요. 왼발 사선 앞에 up, 사선 옆에 up, 뒤에 놓고 빠, 빠, 빠. 그러니까 총 5번 움직이는 거예요. 오른발 옆에 뒤 제자리, 왼발 옆에 뒤 제자리. 이때 up은 2개예요. 오른발부터 셋, 넷, 오, 둘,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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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둘, 빠, 빠, 빠.
그 다음 오른발로 오른발 오른쪽 방향으로 먼저 가는데 hip roll이에요. Hip roll. 오른발 찍으면서 왼쪽 골반을 먼저 올립니다. 1 and 2 and 3 and 4. 네, 왼쪽 hip up 왼쪽으로 가세요. 5 and 6 and 7, 8이 아니고 오른쪽 1 and 2 and 1 and 4 해서 왼쪽으로 갈 때는 step turn을 해요. 가슴 shimmy 하면서 돌아요. 5 and 6 and 7, 8 해서 앞에 보시고 다시 왼쪽 똑같습니다. 왼발부터 앞, 옆, 뒤 제자리 오른발 앞, 옆, 뒤 제자리. 이번에 왼쪽 가요. 오른쪽 hip roll 올리고 놓고 올리고 up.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도세요. 가슴 shimmy 하면서 똑같아요. Step turn 5, 6, and 7, and 8. 1번 쉽죠? 2번은요. Bump double로 가요. 오른쪽 앞에 뒤꿈치 드셔도 되고 flat으로 하셔도 돼요. 사선 앞에 오른발 더블 1, 2, 3. 왼쪽 사선 1, 2, 3. 두 번 앞으로 왔어요. 오른발부터 뒤로 가요. 2, 2, 3. 왼쪽 사선 뒤로 2, 2, 3. 앞에 두 번, 뒤에 두 번 왔어요. 그리고 오른발 들고 있죠? Step, together, back, together. 발을 스텝 붙이세요. 가슴 shimmy 하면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그 다음 동작이 가슴을 팔자로 그릴 때 오른쪽 사선으로 가슴을 내려. 1, 2, 사선 밑에 들고 요렇게 리본 모양으로 가슴을 움직이는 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가슴을 요렇게 해서 사선 밑에 들고 사선 밑에 들고 해서 요렇게 리본 모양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해되시죠? 가슴을 1 and 2, 3 and 4, 1 and 2 and 3 and 4 하면서 어깨도 자연스럽게 약간 움직여주세요. 셋, 넷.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왼발부터 뒤로 가요. 왼발부터 뒤로 double bump, 왼쪽 사선 뒤, 그 다음에 오른쪽 사선 뒤, 5, 둘, 셋. 왼발 앞에 다시 앞으로 두 번, 옆 오른발 뒤로 앞으로 두 번. 그럼 왼발 들고 있죠. 똑같이 step, together, back, together. 이번에는 가슴 왼쪽부터 왼쪽 밑에 one 들었어요. 다시 오른쪽 밑으로 1, 2. 이번에는 왼쪽을 먼저 퍼올리는 거예요. 오른쪽 사선 위에서 왼쪽 사선 밑으로 가슴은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해서 정면으로 봤을 때 눈 팔자 리본 모양이 되게 빰빠 빰빠 빰빠바. 오른쪽 갈 때는 오른쪽 왼쪽 사선 위에서 요렇게 X로 내리고 해서 들고 X로 내리고 들고, 왼쪽 하실 때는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내렸다가 들고 X로 내렸다가 들고 요걸 연결하시면 돼요. 한번 오른쪽 일단 3번, 4번 바로 연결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3번은 오른발 앞에 앞, 앞, 뒤, 앞, 앞, 뒤, 앞, 뒤, 뒤. 오른발 앞, 뒤, 앞, 앞, 뒤, 앞, 뒤, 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Hip up을 하시는 거예요. 스텝을 신나게 밟으시면 돼요. 근데 앞에 뒤에 앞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뒤에인 거야. 셋, 오른발 up, back, up and up, back, up, back, and에 제자리 붙이시면 돼요. 옆에서 보면 셋, 넷, 앞, 뒤, 앞, 앞, 뒤, 앞, 뒤, 제자리. 이해되시죠? 네. 앞, 뒤, 앞, 앞, 뒤, 앞, 뒤, 뒤 맞습니다. <laughs> 다시 오른발부터 옆으로 살짝 가면서요. 셋, 넷, 앞, 뒤, 앞, 앞, 뒤, 앞, 뒤, 제자리. 오른발 놓고 이제 왼발 가겠죠. Egyptian turn을 해요. 배를 내밀면서 서클 그리는 거예요. 왼발 앞으로 가요. 왼발 오른발 갖다 붙이면서 돌고 다시 왼발 가고 정면 보시는 거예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slide turn을 하는 거예요. 왼발 왼쪽부터 앞에 뒤에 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갔다가 붙이고 앞으로 뒤로 갔다가 붙이고. 다시 연결해 볼게요. 시작. 앞, 뒤, 앞, 앞, 뒤, 앞, 뒤 놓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해서 오른발이 앞에 있어요. 오른쪽 우리 왔으니까 오른쪽으로 서클 할게요. 힙 서클 5 and 6 and 7 and 8. 오미 서클을 4번 돌리시면 돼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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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그 다음에 왼발 똑같습니다. 앞, 뒤, 앞, 앞, 뒤, 앞, 뒤, 제자리. 이제 오른발부터 슬라이드 서클 턴을 해요. Egyptian turn. 오른발, 왼발 붙이고 다시 오른발 갔다가 왼쪽 귀 앞에. 마찬가지 여기서는 왼쪽으로 서클 4번. 1 and 2 and 3 and 4 and 연결해 볼게요. 셋, 넷, 앞, 뒤, 앞, 뒤, 뒤, 앞, and 왼발, 오른발, 셋, 넷, 오른쪽 서클, 앞, 뒤, 앞, 앞, 뒤, 앞, 뒤, 놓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쪽 서클, 셋, 넷. 이게 3번. 4번은요 그대로 아까랑 똑같아요. 아까 뭐 했어요? Up 했어요. And push 가세요. 그리고 왼발 놓으면서 chest를 들어. Up, 놓고 hip, back, front. 다시 왼쪽 갑니다. Up, hip, and push. 붙이고 chest and back and. 옆에서 보면 up and push 놓고 chest And hip, back. 왼쪽은 up and push 놓고 chest and hip back 이렇게. 요거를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셋, 넷. Up and push, chest, hip. Up and push, chest, hip. 한 번 더. 시작. Up and push, chest and back. Up and push, chest and back. 그리고 나서 아까 shimmy 했죠? Chest, shimmy, 셋, 넷, chest, 팔자 그리는 거 똑같아요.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셋, 넷. Up and push, chest, hip. Up and push, chest, hip. 가슴 shimmy, 셋, 넷, 오른쪽 팔자 그리고 왼쪽부터 up and push, chest, up and push, chest and. 마찬가지 왼발 붙이고 오른발 팔자 왼쪽 5 and 6 and 7 and 8. 요게 4번이에요. 둘, 셋.
I'm a lover, and I leave 'em touching some kind of girl. I'm the perfect type for one one night.
소리도
Yeah, suffocate quick doesn't make me a bitch. I don't really care. No way roses were sweet, really swept me on my feet, but I start to choke when you say let's elope. Yeah, suffocate quick doesn't make me a bitch.
왼쪽
I don't really care. No, no, no.
더블 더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chest 팔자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팔자
Don't tie me down.
여덟 박자 쉴게요. 4, 3, 2, 3번
Can we take a walk, have a drink and laugh, enjoy what we have, and then leave it to the past? 'Cause I don't give a damn, baby, you're the perfect man.
왼발 서클
That's not how this story goes. You can let me fat checks and me diamonds for my neck for your big fat ring. I prefer chicken, 'cause I don't give a damn, baby, you're the perfect man.
오른발 왼쪽 서클
That's not how this story goes. No, no.
쿵쿵쿵 쿵쿵쿵 chest 팔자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chest 팔자 5번 가요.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Don't push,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No.
D
Don't push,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No.
왼쪽
And I'm not trying to be giving you a bitter pill.
샤메 샤메
No,
D
I don't wanna make you promises I can't fulfill.
shimmy
No,
쿵쿵쿵쿵쿵 3번
Me, don't push me, down.
왼발 사클 왼쪽,
Don't cage me in. Don't push me. I don't wanna be tied down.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왼쪽 사클 1번부터
Don't tie me down. I don't even pretend some kind of girl. I'm the perfect type for one one night.
룩
Yes, suffocate quick doesn't make me a bitch. I don't really care.
chest 왼발
No, it wasn't so sweet. Really swept me on my feet, but I stop to choke when you say let's move.
왼쪽
Yes, suffocate quick doesn't make me a bitch. I don't really care.
점프 더블
No, no, no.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chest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왼쪽 귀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up and 쿵쿵쿵 쿵쿵쿵 chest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왼쪽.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in. Don't tie me down.
아이고, 안 잘렸다. <laughs>